여러분, 여기는 이케부쿠로 역입니다. 역사 왼쪽으로는 세이부 백화점이, 역사 중앙에는 파르코 백화점이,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비쿠 카메라를 끼고 있는 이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보이는 여기 이케부쿠로 동쪽 출구가 일본 도쿄 여행지로는 너무나도 유명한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선 저기 이케부쿠로 동쪽 출구 보이나요? 안 보인다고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둘이입니다.
두리입니다.
네, 오늘의 여행 정보는 도쿄 관광지로 너무나도 유명한 이케부쿠로입니다. 사실 이케부쿠로는 현지인들이 아니면 관광객들에게는 길이 좀 복잡하게 느껴져 제대로 둘러보기가 그렇게 쉬운 곳은 아닙니다. 그래서 유명한 스팟 몇 곳만 둘러보고 끝낸다던가 대체 어디가 어딘지 몰라 길만 찾다가 아까운 여행시간 그냥 흘려보내는 경우가 있지 않았나요? 게다가 이케부쿠로역은 크게 동쪽과 서쪽 출구로 나뉘어져 있어 여행하기에는 조금 방대한 곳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행하기 전에 이케부쿠로의 여행 루트를 좀 익혀둔다면 여행 일정을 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어렵다는 이케부쿠로의 여행 루트를, 다음 시간에는 그 루트를 따라 그 안에 유명하다는 핫스팟들을 아까운 여행 시간 낭비 없이 알차게 여행할 수 있도록 깨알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스샷 준비하시고 두리야 맵! 이케부쿠로역은 아까 말한 대로 동쪽 출구와 서쪽 출구로 나뉘어져 있는데, 먼저 이케부쿠로 동쪽을 보기 전에 서쪽 분위기도 살짝 알려드리면, 서쪽에는 역사 내에 토부 백화점이 함께 붙어있어 앞광장에 만들어 놓은 이 글로벌 링이라는 야외 극장이 랜드마크가 아닐까 싶다. 그 외에도 세계 최대 파이프 오르간이 있는 도쿄 메트로폴리탄 극장이라든지 우리나라 윤동주 시인이 졸업한 릿쿄 대학이 있고, 밤이 되면 일본 특유의 술집 골목 분위기에 취해 술 한잔할 수 있는 이자카야 거리가 있는 반전 매력도 있는 곳이다. 낮에는 느긋하게 힐링하며 여행하다 저녁에 술 한잔하고 호텔방에 들어가 쉬기에 딱 좋은 곳이 아닐까 싶다. 오늘 소개할 여기 동쪽 출구는 백화점, 쇼핑상가 그리고 먹거리 상가들이 즐비해 있어 유독 관광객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다. 무엇보다 여성 오타쿠들의 성지라고 불리울 만큼 코스프레나 애니메이트 등 관련 hobby shop 등이 모여있는 거리도 있어 유독 여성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다. 그러니 어느 출구든지 본인의 여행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되고, 시간에 여유가 있는 여행객들이라면 두 군데 다 둘러봐도 좋다. 자, 그럼 이케부쿠로의 동쪽 출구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기 이케부쿠로 동쪽 출구 쪽 여행 루트를 짜볼 건데, 먼저 어떠한 교통수단을 이용하던 여기 보이는 동쪽 출구로 찾아오면 된다. 여행 팁이라면 이케부쿠로 동쪽은 딱 세 개의 거리만 둘러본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먼저 건널목 왼쪽에 보이는 선샤인 스트릿과 오른쪽 100m 정도만 돌아가면 보이는 선샤인 60 스트릿, 그리고 그 거리가 끝나는 지점에서 다시 시작되는 저녁거리, 즉 오토메 로드까지 이렇게 세 개의 거리이다. 그리고 건널목을 건너가기 전에 역사 내에 있는 세이부 백화점이나 비쿠카메라 또는 파르코 백화점을 둘러보는 것도 추천한다. 조금만 더 야물딱지게 알려드리면 선샤인 스트릿은 여성 오타쿠들의 성지인 애니메이트 본관이, 선샤인 60 스트릿은 롯데리아를 시작으로 먹거리와 쇼핑거리가, 마지막으로 오토메 거리는 오롯이 여성 오타쿠들을 겨냥한 거리로 유명하고, 맞은편에 있는 선샤인시티도 이케부쿠로에 왔으면 꼭 한번 둘러봐야 할 관광 스팟으로는 정말 유명한 곳이다. 그 외에도 그 주변으로 있는 힐링공원 이케썬 파크라든지 무료 전망대도 추천하고, 다시 말하지만 역사 내 비쿠카메라나 백화점들도 있다는 거. 아참, 그리고 이케부쿠로의 여행은 걸어다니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 이케부쿠로에는 알짜배기 여행 코스로만 순환되는 이케버스라는 순환버스가 있으니 먼 거리에 있는 여행 스팟들은 이 버스를 타고 이동하며 여행하는 것도 꿀팁 중에 꿀팁이다. 그래서 이 꿀팁 정보를 포함한 이케부쿠로 여행 루트를 알려드리면 역에서 가장 먼 선샤인시티나 주변의 힐링공원 그리고 무료 전망대 같은 곳을 둘러본 후 다시 이케버스를 타고 역으로 돌아와 나머지 선샤인 스트릿과 선샤인 60 스트릿 등을 걸어다니며 여행을 마무리하면 시간 낭비 없이 알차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다. 자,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럼 이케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 테니 버스 정류장으로 가볼까요? 이케버스 정류장은 동쪽 출구 바로 앞에 있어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아참, 그리고 이케버스는 노선이 두 가지인데 동쪽 출구는 빨간색 A루트를, 서쪽 출구는 파란색의 B루트를 이용하면 된다. 아까 말한 대로 이케버스를 타고 우선 먼 거리에 있는 선샤인시티와 이케선파크 그리고 무료 전망대를 차례로 둘러보고 다시 여기 이케부쿠로 동쪽 출구로 돌아오는 여행 루트인 것이다. 오케이? 아참, 가장 중요한 요금은 100엔이고요. 1일 승차권은 250원이기 때문에 3번 이상 탈 예정이라면 1일 승차권을 구입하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버스는 1시간에 한두 대밖에 없으니 자세한 건 정보란을 꼭 참고하세요. 이렇게 버스가 도착하면 코인 투입기에 요금 100엔을 집어넣으면 되고 지폐는 1000엔만 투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 이케버스는 전기자동차로 관광객들이 느긋이 창밖을 구경하면서 여행할 수 있도록 속도도 19km 정도로 느린 편이다. 좌석도 22석밖에 되지 않는 크지 않고 아담한 귀여운 버스이다. 그리고 차 뒷문을 통해 휠체어를 탄 분들도 탑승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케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 선샤인 스트릿이나 선샤인 60 스트릿도 지나가게 될 텐데 가까운 거리는 서지 않으니 이것도 참고. 그리고 이케부쿠로의 핫스팟들만 순환하는 버스이긴 하나 몇 정거장은 안 되더라도 내가 내릴 곳이 화면에 뜨면 꼭 벨은 눌러야 합니다. 지금 내리는 곳이 첫 번째 이동 장소인 선샤인시티인데 이렇게 내린 장소를 잘 기억해 두었다가 내린 곳에서의 모든 일정이 다 끝나면 여기로 다시 돌아와 이케버스를 타고 다음 스팟 장소로 이동하면 된다. 참고로 이 선샤인시티는 쇼핑거리, 먹거리, 그리고 유료 전망대와 수족관 등이 있는 관광 스팟으로는 너무나도 유명한 곳이다. 다음 시간에 깨알같이 알려드릴 테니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이케버스를 타면서 다음 이동 장소인 근린공원으로 유명한 이케썬파크라든지 무료 전망대가 있는 토시마 구청 같은 곳을 둘러보고 다시 원점이었던 이케부쿠로 역으로 돌아오는 것이다. 네, 이케버스를 타고 가보던 여행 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이케부쿠로 동쪽 출구로 다시 돌아왔는데 아까와 출구가 다르다고 놀라지 마시고 여기 워낙 크다 보니 출구가 여러 개 있긴 하나 그래도 바로바로 옆에 붙어있으니 안심하세요. 아참, 그리고 도보여행을 하기 전에 역사 내에 있는 세이부 백화점이나 파르코 백화점인데 백화점 쇼핑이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오케이? 참고로 최근 세이부 백화점이 좀 여러 분쟁이 있어 영업시간이 들쑥날쑥 할 수 있으니 미리 체크하시고 이곳은 특히나 옥상 정원이 정말 유명한 곳이다. 깨알 같은 자세한 정보는 다음 시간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럼 지금부터는 걸어서 여행하는 여행 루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개의 거리만 찾아 걸어다니면 되니 그것만 잘 기억하고 따라오세요. 이렇게 역사 큰 건널목을 건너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드럭스토어와 산도라크 쪽이 선샤인 스트릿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의류 매장 H&M이 있는 쪽이 선샤인 60 스트릿이다. 먼저 여기 선샤인 스트릿은 보다시피 차분하게 정돈된 거리인데 가로등에 새겨놓은 거리 이름만큼이나 세련돼 보이는 거리이다. 거리는 한 400m 일직선으로 쭉 뻗은 거리인데 이곳에서 그래도 가장 유명한 스팟이라면 여성들의 성지인 애니메이트 본관이 아닐까 싶다. 그리고 그 뒤편에 큰 광장으로 조성된 애니메이트 카페라든지 애니메이트관을 중심으로 오타쿠들의 성지인 아키하바라에서나 볼 수 있는 각종 hobby shop들이 밀집되어 있는 거리도 있다. 물론 카페나 음식점들도 제법 많이 있는 거리이고 특히 캡콤이 입점해 있는 그랜드스케이프라는 건물도 개인적으로 올 때마다 꼭 들러보는 스팟이다. 이 거리 또한 이 거리 안에 있는 깨알 같은 여행 스팟 정보들은 기다려주세요. 다음 거리인 선샤인 60 스트릿은 여기 H&M 매장을 돌아서 조금만 내려가다 보이는 저기 롯데리아와 밀키웨이라는 카페 사이의 거리에서 시작된다. 선샤인 60 스트릿은 거리 길이가 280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이 거리의 시작을 알리는 롯데리아 이외에도 산리오 캐릭터 선물샵인 기프트 게이트라든지 눈으로 먹어도 맛있어 보이는 디저트 가게들, 그리고 여행 중 즐길 수 있는 게임센터 세가 아니아니 기고로 바뀌었습니다. 여튼 아도아즈라는 각종 뽑기, 크레인 뽑기 센터 체인점과 일본의 대형 스포츠 센터인 라운드원 등 즐길 거리도 많은 거리이다. 물론 가성비 좋은 의류 매장 유니클로라든지 드럭스토어계에서 매년 매출 3위 안에 든다는 마츠모토 키요미와 산도라크라는 드럭스토어도 대형 매장으로 있어 관광하다 쇼핑하기에도 편리한 거리이다. 그런데 최근 한류붐을 타고 이 비싼 이케부쿠로 중심가에 한국 식당도 생겼으니 여행와 속이 느글느글해 매콤한 걸로 꾹 눌러주고 싶을 때 오케이? 그래서 유독 이 거리에는 현지인들은 물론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거리이다. 긴 거리는 아니었지만 선샤인 60 스트릿이 끝나는 지점에 마지막 거리인 오토메 로드로 이어지는 건널목이 나온다. 그럼 마지막 거리로 가볼까요? 건널목 하나만 건너가면, 아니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가보면 여기 보이는 패밀리마트 뒤쪽으로 애니메이트관이 보일 텐데 그 앞으로 쭉 뻗은 거리가 처녀거리, 즉 오토메 로드이다. 거리 길이도 200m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인데 여성 오타쿠들에게는 너무나도 유명한 거리이다.
특히 이 거리에는 K북스라는 hobby shop이 이 오토메로드를 꽉 채울 정도로 끊임없이 이어져 있다. 이게 또 다 같은 매장 같아 보여도 각 매장마다 같은 듯 다른 게 여하튼 여자 오타쿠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로만 꽉 채워져 있다. 혹시 본인이 나름 한 오타쿠라고 생각한다면 이 오토메로드를 꼭 둘러보세요. 자, 여기 오토메로드를 마지막으로 이케부쿠로 여행 루트를 한번 훑어봤습니다. 저 맞은편에 있는 것이 오늘 처음에 이케버스를 타고 첫 장소로 추천했던 선샤인시티입니다. 이처럼 이케부쿠로 여행은 이케버스를 타고 유명한 여행 스팟만 몇 곳만 둘러볼지 아니면 이케부쿠로 거리를 걸어서만 여행할지 그것은 여러분의 여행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물론 시간에 여유가 있다면 오늘 우리들이가 알려드린 이케버스와 도보여행을 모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오늘 알려드린 여행 루트를 따라 어떠한 여행 스팟들이 그 안에 숨어 있는지 깨알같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안녕!